오늘은 액션키 설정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 이것도 취향 따라 하시되 제 거 참고 삼아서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 액션키는 임의의 행동들을 기록해서 단축키 하나로 실행시키는 기능입니다. 이따가 예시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전 영상에서 액션키 패널을 여는 방법을 배웠죠. 패널이 없으신 분은 윈도우 액션을 누르시면 액션키 패널이 생길 거예요. 액션키는 하나하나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기보단 하나의 예시를 보여드리고 제가 사용하는 액션키들을 공유해 드릴 테니 참고 삼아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시로 저는 F9로 사용하는 high pass 기능을 보여드릴게요. 이 기능은 이미지를 선명하게 만들어줄 때 사용하는데요. 제가 임의로 여러 동작을 합쳐서 만든 매크로입니다. 먼저 액션을 만들어주시면 이런 창이 뜨는데요. 액션의 이름은 나중에 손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어느 그룹에 넣을 것인지, 단축키는 어떤 걸 사용할지, 만약에 단축키가 겹치면 이렇게 Shift나 Command를 부여해서 중복을 피할 수 있습니다. 단축키도 이름처럼 나중에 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색깔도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레코드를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녹화 기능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적용시키고 싶은 이미지의 레이어를 복사한 뒤에 레이어 복사의 단축키는 Command J입니다. Filter, Other, High Pass를 누릅니다. 수치는 2.2 정도로 주세요. 그럼 해당 이미지가 이렇게 변하는데 high pass를 적용시킨 이미지의 blend mode를 overlay로 바꿔줍니다. 그럼 그림이 좀 선명해지는데 차이가 보이시나요? 그리고 액션 패널에 정지 버튼을 누릅니다. 이렇게 녹화된 액션키의 빈 공간을 더블 클릭하시면 아까와 같은 창이 뜨는데 수정하고자 하는 부분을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일단 F9로 설정해 볼 건데요. 단축키가 겹친 이렇게 Shift 사용에 자동으로 체크가 되네요. 예시로 들었던 레이어를 지우고 기존 레이어에 해당 액션키 F9를 누르면 이렇게 지금까지 번거롭게 했었던 기능을 한 번에 수행할 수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High pass에 대해 조금 더 설명드리자면 약하다 싶으면 몇 개의 레이어를 더 복사해 주시고 강하다 싶으면 투명도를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해서 F2부터 F9까지 액션키를 설정해 놓는데요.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 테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F2는 fill, 채우기로, F3은 new layer, 새 레이어 생성, Command F3은 overlay 레이어 생성, F4는 darken 레이어 생성, Command F4는 Multiply 레이어 생성, F6은 fx copy, 이건 레이어의 효과 복사인데 이렇게 레이어의 효과를 준 뒤에 효과를 복사해서 F7 paste로 붙여넣기 하는 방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F8 rasterize는 이렇게 효과를 적용한 레이어나 스마트 오브젝트, 텍스트 같은 벡터 방식의 레이어를 이미지화하는데 사용하곤 합니다. F9는 지금까지 예시로 보여드렸던 high pass로 사용하고 있네요. 이렇게 액션키를 지정하면 정말 정말 작업하는 데 도움이 되니 저랑 같지는 않으셔도 이 기능은 꼭 사용하시길 바래요. 오늘 다룬 내용은 요약해서 설명란에 적어둘 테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자주 쓰는 단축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그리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영상 찍었는데 사전 준비만 몇 편째인지 모르겠네요. 빨리 스케치로 넘어가고 싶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림자랑 나는 신나게 놀지. 그림자랑 나는 재밌게 놀지. 그래 나는.